안녕하세요. Tippy toe 해정입니다. 오늘은 매운 쪽갈비 구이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쪽갈비는 아침부터 뼈에서 핏물을 빼기 위해서 찬물에 담그어 놓았어요. 그리고 용량이 적혀있는 포장지를 버리는 바람에 몇 그램에 얼마인지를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매번 이렇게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도 빠뜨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쪽갈비에 넣을 된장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을 그릇에 담아 놓았습니다. 뼈에서 아주 핏물이 잘 빠졌네요. 이제 30분가량 삶아주겠습니다. 돼지 특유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 커피 한 스푼, 미림 3스푼을 넣었습니다. 이제 30분 동안 팔팔 끓여주면 되는데, 나의 자기님이 절반은 데리야끼 소스를 발라 오븐에 굽고 싶다 하길래 절반은 매운 소스를 넣고요. 나머지 절반은 데리야끼 소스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더 맛이 있을지 저도 궁금해지네요.
Ay, caramba. Ouch. Honey, I forgot to say we need to keep watching this.
휴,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요리하는 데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갈비에 넣을 매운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한 스푼, 된장 한 스푼은 볼에 이미 담아 놓았고요. 그리고 알싸한 매운맛을 더하기 위해 청양고추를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후추 약간을 넣어줄게요.
간은 간장으로 하겠습니다. 간장 한 스푼 반을 넣어 주었고요. 돼지 쪽갈비와 곁들여 먹을 상큼한 오이 무침도 준비해 주었어요.
Good. This is delicious.
It's not salty?
Mm-mm, not at all.
Did I drop?
I didn't see.
이제 돼지갈비가 다 끓여진 듯 합니다. 끓는 물에서 꺼내어 매운 양념과 데리야끼 소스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소금구이와 매운 양념 이렇게 두 종류만 먹어봤는데 요번 기회에 데리야끼 소스도 먹겠네요. 아, 아니다. 폭립이랑 비슷하겠네요. 맛이. 밥도 준비되었고 상큼한 오이 무침도 준비되었고 매운 양념갈비도 준비되었고 이제 맛있게 먹을 일만 남았네요. 이번 영상도 음식 만들고 먹기 바빠서 마지막 영상은 찍지를 못했습니다. 부디 다음번에는 음식 앞에서 정신줄 놓지 않으려 노력해 보겠습니다. 요즘 식당에서 외식하는 일도 쉽지 않은데요. 집에서 매운 쪽갈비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건강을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을 응원하는 Tippy toe 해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